와, 도징징이다!
뭐?
도징징이다.
너 나 알아?
네.
어떻게 알아?
유튜브에 봤어요.
근데 이 씨가 언제 왔다고 반말이야? 몇 살이야?
11살.
11살 나한테 반말해도 돼?
네.
네?
아니요?
아니지.
네.
근데 왜 도징징이야? 도징징 형이지 맞아 아니야?
맞아요.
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.
잘못했습니다. 잘못했습니다.
일로 와.
아,
일로 와. 뒤졌어. 너 나 봤어?
네.
너 나 뭐 알아?
네.
아니 그게 아니라. 예. 아니 아니요.
화장을 하는 남자, 꾸미는 남자, 그리고 가꾸는 남자가 판을 치는 2022년. 나 같은 상남자는 세상이 바뀌었다고 말한다.
아니야. 제가 일부러 그런 게 아니고.
우리는 그런 남자를 하남자라고 부른다.
예.
남자는 자고로 마초적이고 원시적이고 그리고 야생적이어야 남자라고 부를 수 있는 게 아닌가.
아유. 죄송합니다. 아니.
<laughs> 우리는 이런 남자를 상남자라 부르기로 했다. 상남자특!
왜요?
씨 하남자 새끼.
뭔 소리야 갑자기. 아, 드세요.
먹었죠?
저희 그릇 가져와서.
그래?
네. 맛있죠? 우유 해서 먹어요, 형님. 상남자야! 상남자!
하남자.
와!
뭐야? 형 우산 안 써? 진선이 형 우산 안 써? 아, 저 형 우산을 안 써.
저희 뭐 먹죠? 삼겹 4개?
삼겹 4개?
삼겹 4개?
선생님, 저희 여기 삼겹살 사임.
아, 하남자 새끼. 주모, 여기 삼겹살 4개 주십시오.
뭐야? 여기가 다 하남자 아니야?
이거 상남자 같으면서도 이상한데?
주모, 사이다 하나, 콜라 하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뭐야?
뭐야, 이게?
<laughs> 아, 이게 뭐예요?
하남자 새끼들.
공깃밥도.
공깃밥 됐습니다.
상남자야, 아니야. 또라이야, 이거.
와, 소리.
아, 죽인다 그냥.
이 소리가 레전드다.
소리가. 하남자 새끼들아.
왜 하남자야?
하남자예요? 뭐야, 아니 잠깐만.
뭐야.
와, 뭐야, 와. 뭐야, 아니 잠깐, 뭐야? 아니 잠깐, 뭐야 이거?
하남자 새끼들 고기를 구워 먹어? 주모, 맛있습니다.
아니 여기
세상 이런 일이 아니야.
아니, 우와, 와, 저 혓바닥 같아.
하남자 새끼들. 어디 가서 남자라고 하지 마라.
네, 잘 먹겠습니다.
해가지고 뜨끈뜨끈하잖아.
와, 레전드, 와.
와. 야, 이 개씨 하남자 새끼.
네?
내가 계속 보여줬는데도 이럴래?
어려.
안 줘.
화상 입은 거 아니에요? 괜찮아? 어?
아, 인도야 여기가?
아이, 하남자 새끼야. 그렇게 먹을 거야?
아, 상남자면 이것도 하지 말아야지.
왜, 빼요, 빼.
해봐, 해봐, 해봐.
국물도 손가락으로 먹어봐요.
내가 못할 것 같아?
네.
해봐, 해봐. 상남자인데.
국물 손가락으로 먹어봐요.
여기까지.
아, 잘 먹었습니다.
자, 잘 먹었습니다.
계산을 뭐 어떻게
뭐, n분의 1 아니면?
많이 나와가지고
얼마지?
6만원에서 8만원 뭐 이렇게 나오.
7만 원, 2만
예.
너한테 돈 보낼게.
한 16,000원 정도?
그 정도?
16,000원?
아까 긁고 알려줄게. 아?
아유, 하남자 새끼들.
아유.
아유. 쪽팔리게 n분의 1을 해?
어?
어? 형님
얼마?
뭐야.
진짜로?
괜찮은 거야?
와, 이거 멋있어.
뭐야?
오, 그 나이가 받아.
오.
와.
뭐지? 아니, 어디가?
계산해야지.
뗐는데?
미친 새끼인가 저거? 나 이 선글라스 나 하나 살려고 이거.
그 이뻐, 그거.
그렇죠.
나도 하죠.
이게 많이 여기서 에? 에? 아 뭐요? 내 거예요? 아이
뭐지?
<laughs> 아니 내 거 왜 먹어?
왜 먹어? 내 걸 왜? 아니 왜 먹어?
뭐야?
먹어 형님.
뭐야, 왜 먹는 거야?
아니 응?
왜 먹어?
내 거.
아니 돈 주고 사 먹으라고.
아니 시켜 먹어요.
아, 참 더럽게 시끄럽네 진짜. 하남자 새끼들 이거.
아니 남의 거 뺏어먹는 게 하남자지.
하남자?
응.
따라와. 하남자? 아, 사장 녹차 하나.
에? 형, 아, 사장님
네, 아이스 녹차 하나.
왜 그래요?
조용히 이게 상남자야.
드시고 가시는 걸로 할게요.
네, 상남자특 음식 세 글자 이상 안 시킴. 두 글자. Thank you. 남자가 뭐 이렇게 빨대야.
와.
와.
상남자가 아니라 그냥 산에 사는 남.
하남자특 말이 많음.
피곤한데 집 가서 낮잠 좀 자고.
맞아?
낮장 한번 때리자.
이건 통하구만 하남자들이랑.
비 많이 와.
진짜 상남자는 그냥 길바닥에서도 잠을 자지.
왜? 뭐야?
뭐 하려고요? 얼마?
뭐야?
아니 뭐 하려고?
이게 뭔 줄 알아? 얼마?
뭔데 저게?
아, 잠이나 때려볼까?
와!
와! 와, 상남자다.
야야야, 낮잠 방해하지 말고 꺼져.
와, 이 형 미쳤어!
와, 상남자야.
아니, 형!
진짜 못 배운 사람 같아요, 형님.
아니!
올해로 나이가 34이야, 형.
형님, 우리 집 전기세가 너무 많이 나왔어, 수도세.
나랑은 상관없는데.
5명이 사니까 많이 나오지.
니도 와서 쓰잖아, 여기 와서.
샤워할 때 물을 계속 틀어놓으니까.
이게 다 같이 모아서 내니까 이제 나 하나쯤은 괜찮다 이런 생각들이 다들 있는 것 같아요.
수도세 많이 나왔다고?
응.
아, 씨발 하남자들 진짜.
남자들 가슴 튀어나와.
형님, 어디가?
저 형 어디 간 거야?
어디 갔어, 저 형?
하남자특 배 탈락.
사람들한테 타투 멋있는 줄 암.
어디가? 세게 하면 저렇게 또 도망간다니까, 저 형.
아, 진짜. 그러니까 은근슬쩍 빠져.
아, 추악해. 돈.
추남이야, 추남.
야, 뭐야, 저거. 저 형.
뭐하냐?
뭐야? 뭐해?
아니, 씨발 하남자 새끼들아.
아니, 뭐해?
수도세가 그렇게 아깝냐?
네.
샤워하는 거야?
아니, 비 오는데 뭐해요, 형님? 아!
아!
빗물에, 야, 빗물에 씻어, 저요.
아이!
보이지도 아니야, 이거?
상남자 특 링스 안 씀.
와!
오, 야, 멋있어. 와, 뭐야? 와, 상남자다! 와, 저 형 뭐야?
이상해. E.T. 같아, E.T. 야, 빗물에 저렇게 씻는다고? 아, 비 다 들어오잖아.
야, 비가.
아, 비 다 들어오잖아.
야, 닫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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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닫아.
야, 아이, 좀 되지 마. 야, 미친 사람 아니야, 저거?
아, 씨발 눈 매워.
야, 닫아, 야, 닫아. 아, 진짜.
아,
야, 닫아, 이거. 아, 뭐야?
이게 남자다 이 새끼들아.
안 왔어. 야, 이거 봐, 이거 봐.
아, 진짜 뭐야?
아, 뭐 하는 거야, 저 형?
여론이 안 좋다니까.
아, 근데 존나 상남자다, 저 형.
아, 상남자긴 하네.
야, 이게 빗물 잔치야.
아, 진짜 다 더러워졌어.
아, 뭐야 이게.
왔다, 왔다.
맞다, 맞다. 아니, 형!
뭐예요?
아, 뭐해?
뭐예요?
그런 거 할 거면 까치다니 가세요.
아니.
안녕하세요.
와, 상남자다.
와.
와, 다시 썼어?
앞으로 나한테 수도세 얘기하지 마라 이 하남자 새끼들아.
와, 상남자죠.
아, 근데 수건 좀 눈이 안 보여.
하남자인가?
아, 야, 눈이 맵다.
눈이 맵네. 상남자 눈이 안 매운데. 상남자야. 아, 상남자 누가 돈 벌어서 이렇게 먹어. 아니, 상남자라며. 예?
안 치고 가야 되는데?
근데 몸이 왜 저래, 저 형? 저 형 왜 이렇게 가슴이 튀어나왔어?
우리 형님 가슴에서 나온 것 같은데. 아, 가슴 이상해.
와, 뭐야, 와. 와, 뭐야. 아니, 잠깐.
뭐해?
아니, 뭐야. 아니, 왜 씹은 거야, 생고기를?
아니, 결국 못 먹을 거면서 왜 먹었어요? 아니, 화장실 왜?
사장, 녹차 하나. 아, 죄송합니다. 촬영 때문에. 조금 말고
아, 예. 아니, 결국에 사과할 거면서 왜 그랬어?
조용히 해.
와, 이 형 미쳤어!
아라사사야리비다비빈 바바리 단딘 란덴 란도 와바비 타타 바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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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리비리비리 스텐덴.